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행복한 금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육백구십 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기 전에, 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정말 쓸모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오늘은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는다는 것은, 내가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쁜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생, 생텍쥐, 생텍쥐페리의 인간의 대지 중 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난 다음에 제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우리는 저녁을 향해 사지를 어루만지며 모든 땀을 씻어줄 신선한 바람을 향해 나아간다. 이글거리는 태양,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가축들과 사람들은 죽음을 향해 가는 것처럼 확실하게 그 커다란 물웅덩이를 향해 나아간다. 그처럼 무위는 헛된 것이 아니다. 하루하루가 바다로 향하는 저 길들처럼 아름답게 보인다. 네, 여러분들, 하, 참 여러 가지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문구입니다. 어, 여러분들, 우리 방금 전에도 읽어드렸지만 이 뜨거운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가축들과 사람들은 죽음을 향해 가는 것처럼 확실하게 그 커다란 물웅덩이를 향해 나아간다. 네, 참 그렇습니다. 우리는 태어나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죽을 거라면 왜 살아야 하는 걸까요? 왜 우리는 도대체 젊었을 때 열심히 살아야 한다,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한다 라는 말을 듣고 그 말 따라, 그 말에 따라서 그 말을 지키려고 살아가는 걸까요? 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열심히 살지, 살지 않고 의미 없게 살면 나중에 후회한다.
여러분들, 왜 후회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미 있는 이게 진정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그냥 남들이 하라는 대로, 남들이 가치 있다는 대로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젊은 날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알려주시는 그 분들도 이 왜 후회하는지 그, 그 이유를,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모른 채, 그저 모르기 때문에 자신이 열심히 살았지만 나보다 더 열심히 살고 의미 있는 행동을 해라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도대체 그렇게 열심히 살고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행하면서 살았지만 도대체 왜 그렇게 허무하고 후회가 될까요? 왜 그 이유를 모를까요? 여러분들, 일단 이 무위에 대해서 이 국어사전적 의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무위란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음, 이룬 것이 없음이라고 우리 국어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무위는 없을 무에 할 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음이라고 직역할 수 있지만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내가 한 모든 행동은 의미가 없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생책, 우리 생텍쥐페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작가님께서. 그처럼 무위는 헛된 것이 아니다. 국어사전적 의미를 여기다가 더해보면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다는 것은 헛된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 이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 남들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입니다. 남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저는 그것이 나와 대화하는 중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파스칼이 팡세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인간의 모든 불행은 방 안에 혼자 고요히 앉아 있을 줄 모르는 데서 비롯된다. 이 말은 내가 불행한 이유는 혼자 있을 줄 모르기 때문에 불행하다 라는 뜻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모든 걸 남에게 물어보고 남들이 말하는 가치에 이끌려 살다 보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행복할 수 없는, 내가 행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정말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인지조차 모른 채 살아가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처음 운동하고 시합 나갔을 때 이런 말 들었습니다. 야, 쓸데없이 시간 낭비해, 돈 낭비해, 너 시합 나가면 다쳐, 건강까지 해쳐. 야, 그 시간에 차라리 일도 열심히 해서 승진할 생각하고 돈 벌 생각해라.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체육관에 사람들이 없었을 때 제가 책을 읽으면 대부분 제 지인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시간, 책 볼 시간에 야, 공부나 해. 그 쓰잘데기 없이 책을 왜 읽냐? 라고 진짜 많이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책을 읽었던 시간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운동은 저는 솔직히 그냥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이 운이 좋았던 이유도 마찬가지로 제가 꾸준하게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음, 좋아하는 것을 우연히 시작했지만 좋아하는 일이 나에게 다가온 거예요. 하지만 책을 읽던 시간은 그 우연하게 시작했던 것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진짜 이렇게 많이 물어봤습니다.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체육관을 운영해야 되나? 어? 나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데 이 일 왜 하지? 나 이거 진짜 좋아하나? 어? 이거 돈만 벌면 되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저한테. 그리고 물어봤어요. 이 생각을 한다는 건 결국 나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여러분들. 내가 정말 이걸 좋아하는지, 난 진짜 이 일을 왜 하는지, 돈 때문인지에 돈 때문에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나에게 스스로 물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걸 물어보면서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남들이 말하는 가치, 남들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고 내가 진짜 이 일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나만의 가치는 무엇인가? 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와 대화를 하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말 이 남들이 말하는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닌 나만의 가치를 만들고 그 의미를 찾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에 남들이 말하는 돈을 벌진 못했지만 말이죠. 근데 저는 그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진짜 지금처럼 행복하게 체육관을 운영하지 못했을 것이고요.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돈만 쫓아가며 그렇게 일을 했을 것이고, 강연자라는 꿈, 작가가 되겠다는 꿈도 꿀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의미 있는 일, 가치 있는 일을 쫓지 마십시오. 대신 여러분 스스로가 좋아하는 일, 원하는 일을 찾으십시오. 젊었을 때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말보다는 저는 한 번뿐인 인생, 네가 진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스스로 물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지금 하는 일이 쓸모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기 전에 여러분들, 내일 당장 우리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남들이 말하는 가치를 따라서 열심히 살았지만 정작 내가 원하는 것은 해보지 못했구나 라는 후회가 남는 삶, 혹은 내가 내일 당장 죽지만 아 그래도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 나에게 묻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찾아서 내가 정한 나만의 가치, 의미에 따라서 살다 죽는 삶. 과연 여러분들 어느 게 더 행복하고 정말 후회가 남지 않을까요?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의미 있는지 없는지 생각하기 전에 열심히 일하다 보면 행복해지겠지? 남들이 말하는 대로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 행복해지겠지? 라며 그냥 열심히 살아가기보다는 여러분들 이 자신과 대화를 먼저 시도해 보시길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죽음이 다가왔을 때 정말 후회되지 않는 삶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생텍쥐페리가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에 이야기를 했죠. 하루하루가 바다로 향하는 저 길들처럼 아름답게 보인다. 바다로 향한다는 것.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원해서 바다로 가는 거죠. 내가 원해서 가는 겁니다. 남들이 바다로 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내가 원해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 즉 나다운 겁니다. 여러분들. 아름다운 인생, 행복한 인생, 죽기 전에 후회가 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인지 무어, 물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긍정확언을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오직 하나뿐인 체육관 독서와 질문 사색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백 명의 동료분들과 함께하는 파라이스트라 춘천의 리더 박찬욱이 됐다. 그리고 우리 동료들은 각기 다른 리더로 함께 성장했다. 둘, 나에게 승리한 프로 엠엠에이 파이터가 됐다. 셋, 항상 긍정적 낙시적 태도로 삶을 대처하는 박찬욱이 됐다. 넷, 고통이 나를 비추어도 존재감을 키움으로써 우리 동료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림자를 드리우는 거목 같은 존재가 됐다. 다섯, 프레임 탈출하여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다시 또 많은 것을 베풀고 함께 즐기는 삶을 살게 됐다. 여섯, 함께하는 백 명의 철동지분들이 함께하게 됐고 지금 이 공간은 늘 함께 소통하며 즐길 수 있는 그런 놀이터 같은 공간이 됐다. 일곱, 독서를 통해 쌓은 지식을 글쓰기를 통해 비워냈고 지식을 지혜로 바꿔둔 과정을 거쳐 나의 지혜의 눈 노이즈 cancelling의 길을 탑재한 길을 탑재하게 됐고 오래된 원고를 투고했고 나는 작가가 됐다. 여덟, 내가 이루고 싶은 모든 것들을 긍정 확언을 통해 매일 꾸준하게 외쳤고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 아홉, 거북이처럼 서두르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끝까지 실행했고 독서는 결과를 받아들이고 자성조를 통해 매일 꾸준히 성장했다. 열, 나의 욕망의 소리를 듣고 미루지 않고 즉시 실행했고 결과 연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건강하고 좋은 향기가 나는 박찬욱이 절대 열하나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매일 행복한 오늘을 살아갑시다 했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철동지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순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내일은 제가 또 심판 활동을 하러 청주에 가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없을 것 같고요. 일요일 날 또 웃으며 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내가 아름답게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중에 하, 내가 원하는 일을 단 하나도 해보지 못하고 살았네 라는 그 후회가 남지 않도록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네 명과 한번 대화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일 또 행복한 얼굴로 오늘보다 조금씩 성장한 모습으로 내일 모레 일요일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